안녕하세요. 뷰티전원생활입니다. 호박. 오늘은 호박을 보여드릴게요. 호박이 <laughs> 이렇게 열렸습니다. 처음에는 참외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까이 보니까 호박이죠. 호박은 6구덩이 심었는데 호박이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 호박을 유인을 내가 요렇게 해놨어요. 예쁘게 잘했죠? 요렇게 유인을 해놨더니 다 유인한 대로 줄을 타고 잘 올라갔어요. 여기는 매실나무인데 매실나무는 원래 매실이 하나도 안 열렸어요. 그런데 우리 집만 안 열린 건 아니고 다른 집도 매실은 하나도 안 열렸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은 그냥 호박 구경시켜 드릴게요. 호박을 유인을 요렇게 해놨더니 여기 큰 거 하나 있네요. 우와, 아, 호박. 원래 내가 호박을 원래는 하나도 따지도 않았어요. 애호박을 하나도 안 따고 다 이렇게 이제 늙은 호박 만들라고 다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하나도 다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공중에 매다니까 이게 잘 되네요. 여기도 있어요, 호박. 이 호박도 진짜 크죠. 처음에 열매 맺었을 때 그냥 둔 게 이게 제일 처음 열린 호박 같아요. 이게 제일 처음 열린 호박인데 이렇게 커요. 이렇게 큰데 이렇게 호박을 유인을 잘 해놨더니 호박이 굉장히 지금 많아요. 와, 사진 찍기가 여기도 위에도 다 올라가죠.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다 호박을 원래는 키워봤어요. 근데 호박은 정말 많이 만족스럽게 성공한 것 같아요. 여기도 호박이 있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늙은 호박을 헤아려 보니까 14개더라고요. 14개. 14개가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잘 크고 있어요. 요 안에도 또 호박이 하나 있어요. <laughs> 여기 숨어가지고. 요까지가 이제 호박 넝쿨 꽃이에요. 호박은 정말 유인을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 호박은 완전히 100% 대만족입니다. 감사합니다.